안녕하십니까. 신성소방방재 산업 대표이사 이우성입니다. 도 33에 도시한 바와 같이 상기와 같이 크레인의 6개 전부장치에는 먼저 크레인은 토사 적재 작업, 수직 굴토 작업, 오물 제거 작업, 수중 굴착, 호프 작업 및 깊은 구멍파기 작업에 적합하며, 서블은 토사굴토 경사면의 굴토 차량의 토사 적재, 도로의 기초공사에 적합하고, 드래그라인은 제방 구축 작업, 배수로 구축 작업, 평면 굴토 작업 및 수중 작업 차량의 토사를 적재 시 적합하며, trench hoe는 배수로 작업, 매몰 작업, 굴토 작업, 채굴 작업, 송유관 매설 작업에 적합하였고, pile driver는 건물 기초공사 작업 시 기둥박기 작업, 교량의 교주 항타 작업에 사용되는 것으로서 상기 6개의 크레인은 수력발전소 몸체를 조립하는 데 주요 장비이다. 이상으로 수해조절 장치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